언제까지 천년초 예약 구매 걸어두고 청약 성공할 때까지 기다리시겠습니까? 이제 천년초 직접 캐러 가시죠. 안녕하세요. 검사학개론의 만두집 아들입니다. 검은 사막의 천년초 도매상을 맡고 있는 만두집 아들로서 많은 모험가분들이 천년초를 얻을 수 있도록 천년초를 구하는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천년초는 몽상 트라이를 하기 위해 들어가는 재료이기 때문에 거래소에 예약 구매가 정말 많이 걸려 있습니다. 구하기 힘들어서 예약 구매가 많이 걸려 있나 싶지만 대부분의 모험가 분들이 쉬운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야생약초를 호미로 캐면 낮은 확률로 천년초를 얻을 수 있습니다. 야생약초는 베어마을, 트렌트마을 등 검은사막 월드 내에 정말 많은 곳에 존재하기 때문에 캐시면 됩니다. 그런데 그걸 어느 세월에 캐서 구하시겠습니까? 그래서 이걸 해결할 수 있는 팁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것은 바로 천년초입니다. 검은 사막에는 천년초라고 하는 희귀채집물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희귀채집물 천년초를 호미로 직접 캐시면 천년초를 확정적으로 얻을 수 있습니다. 야생약초를 캐는 것과 천년초 캐는 것을 비교해보면 야생약초는 천년초가 낮은 확률로 나오지만 희귀채집물 천년초는 무조건 천년초가 나옵니다. 하지만 천년초를 캐는 것에도 단점이 있습니다. 야생약초는 검은사막 월드 내에 수도 없이 존재하기 때문에 채집할 기운만 든다면 무한하게 채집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천년초는 검은사막 월드 내에 적은 채집 포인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무한하게 채집할 수 없습니다. 또 한 가지 단점이 있습니다. 야생약초는 한번 캐고 나면 젠타임이 짧지만 천년초는 젠타임이 정말 깁니다. 이렇게 단점이 있지만 모험가 여러분께서 천년초를 구하려는 목적은 판매 목적으로 많이 캐는 것이 아닌 몽상트라이 목적으로 자급자족할 수 있는 수량 정도만 구하시면 됩니다. 캐릭터를 천년초 젠 포인트에 세워두고 아침에 일어나서 한번, 자기 전에 한번, 생각났을 때 중간에 한 번씩 생각날 때마다 캐릭터만 바꿔서 채집을 하시다 보면 금방 모으실 수 있습니다. 천년초를 캐시게 된다면 숙련도 영 기준 세 개에서 다섯 개 정도 획득할 수 있으며 숙련도 이천 기준 열다섯 개에서 스물다섯 개를 얻을 수 있습니다. 숙련도가 높은 모험가분들은 운이 좋으면 천년초 네 번만 캐도 몽상트라이 일 회 분량을 구할 수 있으며 게다가 대량 채집까지 나왔다? 한 번에 이백오십 개도 얻을 수 있습니다. 이래도 안 캐십니까? 장단점을 비교하셔서 본인에게 맞는 방식으로 천년초를 캐시면 됩니다. 검은사막 천년초 젠 포인트 장소 중 몇 군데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포인트는 베그, 빨코, 우둔이라고 하죠. 우둔 필드보스 몬스터 위치에 있습니다. 우둔 필드보스 몬스터에서 여섯 시 방향 쪽으로 올라가시면 이와 같이 암벽이 나오고요. 암벽을 타고 올라가서 나무 뒤에 있는 돌 사이를 보시면 천년초가 있습니다. 우둔을 잡으실 때마다 한 번씩 오셔서 캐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 알려드릴 위치는 린치 목장이고요. 린치 목장 같은 경우에는 거점 관리자에서 이렇게 이동해 줍니다. 여기 큰 바위산 있죠? 여기로 올라갈 거예요, 저희는. 올라가면 꼭대기에 천년초가 하나 이렇게 있습니다. 위치는 여기입니다. 자, 현재 위치는 베어마을과 트렌트 마을 사이 꼭대기에 있는 산이고요. 여기 꼭대기 오시면 이렇게 천년초가 있습니다. 자, 요걸 캐주시고, 캐시고 나서 어, 그래서 이쪽으로 내려가 줍니다. 이쪽은 지금 트렌트 마을 쪽으로 내려가는 거고요. 현재 지도상으로 보면은 이렇게 점점 트렌트 마을 쪽으로 내려가죠. 내려가시면 여기 숲을 사이에 천년초가 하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캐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보통 시작을 여기로 시작점을 잡으시면 돼요. 여기서부터 출발해서 여기 위로 올라와 주시고 이걸 캐신 다음에 여기서 이번엔 열두 시 방향으로 갑니다. 숲을 헤집고 나가면 이렇게 바위가 보이시는데 바위 사이로 가시면 여기 바위 끝에 천년초 하나 있고요. 자, 여기서 약간 열한 시 방향으로 뛰어내립니다. 뛰어내리시고서 여기 바위 옆에 보면은 숲 사이에 또 천년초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 캐고 나서 이번에는 한 시 방향 정도로 쭉 갑니다. 한 시 방향 정도로 쭉 가시면은 이렇게 볼록 튀어나와 있는 돌 밑에 천년초가 하나 더 있고요. 이 돌을 타고서 위로 올라가시면은 또 풀숲 사이에 천년초가 하나 더 있습니다. 이렇게 캐고 나서 요 바위를 넘어서 요 바위가 있는데요. 요 바위를 밑으로 해서 이렇게 내려가시면은 틈 사이에 마지막으로 천년초 두 개가 있습니다. 여기는 베어마을과 트렌트 마을 사이에 있는 젠 포인트입니다. 자, 현재 위치는 카란다고요. 우리 이제 카란다 잡다가 어, 좀 기다렸을 때 가는 방법인데, 여기서 대충 아홉 시 방향 쪽으로 해서 이렇게 내려가 줍니다. 내려가서 쭉 하고 달려가시면은 이곳에 천년초가 하나가 있습니다. 여기에 요걸 캐주시면 되고요. 천년초를 캐고 나서 이번에는 열한 시 방향 쪽으로 쭉 달려갑니다.
그러면 여기에 천년초가 하나 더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두 군데가 있고요. 여기 위치는 이쪽입니다. 여기가 첫 번째 젠 위치, 여기가 두 번째 젠 위치였습니다. 자, 이번 위치는 좀, 아, 이게 천년초가 경쟁이 생기다 보면은 이제 캐기가 힘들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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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들이 절대 가지 않는 곳을 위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 돌부리한 거점 관리자 있는 곳이고요. 여기서 해안가를 따라서 쭉 가줍니다. 예, 쭉 가다 보면은 여기 요런 엔피씨가 한 분이 계세요. 여기에 방랑가라고 엔피씨가 있는데 여기 근처입니다. 여기 근처인데 딱 요쯤, 여기쯤에 이렇게 뾰족한 데 튀어나온 데 있잖아요. 여기쯤에서 이 부분에서 살짝 쓰면은 밑에 뭔가 공간이 있을 법한 곳이 보여요. 여기 위치가 지도상으로는 여기고요. 돌부리 거점 관리자부터는 이렇게 거리에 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살짝 뒤로 갔다가 다시 앞으로 가야 돼요. 뒤로 갔다가 앞으로. 그럼 여기 천년초가 있습니다. 예. 예. 제가 지금까지 검은 사막 하면서 이걸 캐는 사람은 본 적이 없어요. 알려드리지 못한 천년초 젠 포인트도 더 있습니다. 직접 찾아서 캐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참고로 채집물 중에 캐지지 않는 채집물들도 있습니다. 현재 위치는 어디냐면은 여기가 하이델 북부 채석장 위에요. 위인데 제가 지금 이걸 알려드리는 건 뭐냐면은 검은 사막에는 채집물 중에서 안 캐지는 채집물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여기 천년초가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와, 엄청 맛있겠죠. 근데 이건 안 캐지는 채집물입니다. 어, 이런 것들 함정카드 잘 확인하시고 아예 안 캐지는 채집물도 있으니까 참고하셔서 천년초를 캐시길 바래요. 천년초 도매상으로서 오늘 이 팁을 알려드린 이유는 지금부터 서로 경쟁해라. 이상 검사학개론의 만두집 아들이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립니다.